오늘 묵상할 본문은 느헤미야 2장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느헤미야는 분명 기도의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는 무작정 기도만 하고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다. 먼저 그는 때를 기다렸다. 느헤미야가 하나니 일행으로부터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때가 아닥사스다 왕 20년 기슬루 월이었다. 2장 1절은 아닥사스다 왕 20년 니산 월이다. 기슬루 월은 11월 중순에 해당하고 니산 월은 3월 중순경이다. 그러니까 1장과 2장 사이에는 약 4개월 정도의 시간적 간극이 있다. 이 기간 동안 느헤미야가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하면서 통곡하고 기도한 것으로 보인다. 조국의 급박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경거망동하지 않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실 때를 인내하면서 기다렸다. 무려 4개월을 그렇게 기도하며 기다린 것이다. 하나님이 반드시 최선의 기회를 줄 것이라는 믿음이 없었더라면 아마도 이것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과연 기도의 사람은 느헤미야처럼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는 무지하다. 그래서 종종 실패를 경험한다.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법이다. 그 때를 기다려야 한다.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한다. 그것은 결코 낭비가 아니다. 조급함으로 일을 망치는 이유는 기회라고 하는 것을 내가 만들려고 하기 때문이다. 기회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것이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후 먹을 양식을 구하기 위해 우연히 보아스의 밭으로 갔고 거기서 보아스를 만났다. 우리가 보기에 우연히는 마치 재수가 좋아서 그렇게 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연이란 없다. 주님 안에서는 오직 필연만이 존재한다. 우리가 보기에 우연인 것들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는 필연인 것이다. 그러므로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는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 조급함으로 일을 망치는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분이심을 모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까지 움직이신다. 근심 어린 느헤미야의 표정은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다. 이것은 엄청난 위기였다. 왕의 노여움을 살 수 있는 그런 위기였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느헤미야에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도록 만드셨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하고 그 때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때만 기다리며 기도한 사람이 아니었다. 기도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를 대비하여 철저하게 계획을 하고 준비한 사람이기도 했다. 바라는 바가 무엇인지 왕이 물어볼 때 느헤미야는 그 찰나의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자신의 계획을 소상히 밝혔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읍을 다시 세울 계획과 거기에 머물 기한, 이를 위해 도움을 줄 목재 담당자 아삽에게 자재를 공급받을 수 있게 해달라는 것, 또한 안전히 다녀올 수 있도록 각 지방의 총독들에게 보내는 친서들까지 그는 세세히 아뢰고 도움을 요청한 것이다. 준비된 자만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준비된 자만이 응답의 시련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시간표와 다르지만 그분의 계획은 언제나 정확하고 오차가 없다. 그러나 그 문이 열렸다고 해서 누구나 그 기회를 붙드는 것은 아니다. 기회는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느헤미야처럼 준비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자신의 삶 속에서 현실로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라 할 수 있다. 나아가 기도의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쉬이 흔들리지 않는다. 성벽 재건이 시작되자 대적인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이 찾아와서 협박하고 업신여기고 비웃고 조롱했다. 이전 에스라가 성벽을 재건하려 할 때와 비슷한 일이 또 일어난 것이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러한 강력한 방해 공작에도 불구하고 조금의 흔들림이 없었다. 위축되지도 않았다. 그에게는 골리앗 앞에 섰던 다윗의 담대함이 있었고 사자굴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던 다니엘의 결기가 있었다. 그 담대함은 기도로 하나님 앞에서 견고히 세운 내면의 확신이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손이 자신 위에 있음을 믿었다. 인간의 위협보다 더 크고 확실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바라보았다. 그랬기에 대적의 비웃음은 그의 마음을 무너뜨리지 못했고 대적의 협박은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지 못했다. 오히려 그 모든 공격은 그의 믿음을 더욱 굳게 하고 성벽 재건의 속도를 더욱 빠르게 만드는 자극제가 되었다. 기도하는 사람의 강함이 바로 여기에 있다. 느헤미야의 모습을 바라볼 때마다 나는 참으로 부끄러움을 금할 길이 없다. 서두름과 조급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때를 분별하지 못해 앞서 나가거나 준비되지 못한 마음으로 덤벼들었다가 하나님이 열어주신 귀한 기회를 내 손으로 놓쳐버린 순간들 또한 얼마나 많았는지 모른다. 하나님은 때마다 돕는 손길을 예비해 두셨지만 내 마음의 준비 부족과 분별력 부족으로 그걸 잡지 못했던 일들이 떠오르면 참으로 안타깝고 부끄럽다. 또한 조금만 어려움이 다가와도 쉽게 낙망하고 작은 비난이나 조롱만 들어도 마음이 철없이 흔들렸던 때 또한 얼마나 많았던가. 외부의 방해보다 내 안의 연약함이 더 큰 적이었다. 공격이 문제여서 혹은 환경이 어려워서 무너진 게 아니라 기도가 빈약하고 내면이 허약했기 때문에 스스로 주저앉았던 것이다. 이 모든 사실을 마주할 때 나는 느헤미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아니었음을 솔직히 고백할 수밖에 없다. 나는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았던 자였고 조급함으로 앞서갈 때가 많았다. 그래서 지금의 나는 느헤미야를 바라보며 한 가지를 뼈아프게 깨닫는다. 기도 없이 서 있는 믿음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 그리고 준비되지 않은 마음은 하나님의 기회를 누릴 수 없다는 것. 또한 내적 확신이 없는 사람은 외적 공격 앞에 반드시 흔들린다는 것이다. 나는 이것을 인정한다. 그리고 이제는 바뀌기를 소망한다. 느헤미야처럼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조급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다. 또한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게 되는 아침이다.